뉴욕 애들렛 엄마의 일기. 소금을 철제통에 넣으면 생기는 일. 가는 소금을 고급 스테인리스 통에 넣고 보관을 했다가 그 소금이 이렇게 바뀐 거예요. 지금 보이시나요? 소금 가장자리에 맞닿는 부분에 이렇게 다 갈색으로 바뀐 거예요. 그래서 저는 어, 소금도 상하나? 했는데 사실은 소금이 상한 게 아니라 철제통에 맞닿으면 부식이 되어서 녹이 슨다는 거예요. 그래서 그런 소금은 먹기 위해선 위생적이지 않고 철제통에 불순물이 나온 상태라서 먹을 수 없다고 하네요. 사실 저는 소금을 산 이유는 가글가글 하기 위해서 양치질할 때 사용하려고 산 건데, 아, 이거 어떻게 하나 했더니 오래된 소금이나 남은 소금들은 세척용으로 사용하라고 합니다. 고급 스테인리스인 줄 알고 샀던 철제통. 챗 지피티에 보니 어, 고급 스테인리스는 부식에 강해서 소금 보관이 가능하다고 합니다. 그런데 물건을 살 때 믿을 수 있어야 말이지요. 이게 스테인리스인지 아니면 철제통인지 아니면 도금을 한 통인 건지. 그러다 궁금증이 생겼습니다. 제가 산 고급 스테인리스가 모두 철제통이라면 헉, 가끔 김치도 넣고 반찬도 넣었는데 앞으로는 다 유리그릇에다가 넣어야 할까요? 구글 서치를 해보니 유리나 도자기 그릇, 플라스틱 통에 사용하라고 하고 스테인리스는 고급 스테인리스 통에다 사용하라고 하는데, 아, 아무래도 유리가 가장 적격일 것 같습니다. 플라스틱은 미세 플라스틱 요즘에 많이 말이 많고 스테인리스도 그게 스테인리스인지 철제용기인지 알 수 없으니 그냥 앞으로는 모든 음식들을 유리에다 담아야 할 것 같습니다. 그런데 유리 그릇이 얼마나 무거운지 가끔 손목도 많이 아파요. 정말 음식을 하다 보면 딜레마가 많이 있습니다. 이상 뉴욕 애들렛 엄마의 일기였습니다.